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아, 오늘이 이천십팔 년 팔월 십팔 일 토요일 날 노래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참 제가 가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이게 취미인데 우연인지 운명인지 팔자인지 모르게 몇 년 전부터 많은 예술인들, 국악인, 또 가수분들, 뭐 발레 댄서 이런 분들과 가깝게 지내서 또 그분들이 저를 좀 많이 따르고 그래서 국제협상예술을 만들었는데 이게 우연인지 팔자인지 모르겠는데 아, 참 그런 컬럼에도 썼지만 제가 스물여섯 살 때 사주팔자를 보니까 저는 경제학과를 공부했고 나름대로 뭐 다 아시다시피 영어를 열심히 해가지고 아, 이 다음에 무역업에서 근무하겠다. 그래서 물론, 물론 무역회사를 다녔죠. 그런 생각을 하고서 공부를 하던 사람이 사주팔자를 보니까 아주 납득할 수 없는 몇 가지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당신은 이 다음에 예술계통의 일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서 말도 안 된다. 저는 예술이면 음악과 미술 이쪽인데 주로 체육은 잘했습니다. 그렇다고 뭐 미술은 좀 잘했고 음악 노래는 잘했지만 음악 이론이라든지 이런 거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 그랬는데 어쨌든 제가 서울 한영대학교 실용음악과 주임교수가 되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아, 실용음악과에서 저희 어, 국제협상예술의 훌륭한 작곡가 김덕 교수님과 또 가수로서 교수로 임명을 할 추천을 한 아, 공덕과 체리아, 유가성, 정소진, 나은, 류경, 서운천, 이시안 가수와 함께 에, 그 실용음악과를 운영을 하고 또 사무국장에는 우리 그 실용음악과 아, 설립에 큰 역할을 하신 영앤식 스킨클리닉 이영식 원장님께서 사무국장을 맡아주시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이제 노래를 하면서 이제 야인이 아니라 실용음악과 주임교수로서 노래를 하니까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고 노래 연구도 많이 하고 앞으로 가수라든지 가수 지망생, 가요 동호인 등등 많은 사람들에게 더 훌륭한 노래를 가르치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부를 노래는 오늘 마지막 도전곡 칠백오십오 번 도전곡 이순길 가수의 끝없는 사랑인데 이 이순길 가수는 천구백팔십 년대 때 강변가요제 삼 등한 노래인데 노래를 너무 잘 부르십니다. 아주, 아, 최근에 이렇게 확인하고 노래 도전하겠습니다. 끝없는 사랑 칠백오십오 번.
꽃물결 일렁이던 어느 날 잠자던 내 가슴 속에 여울져 흐르던 그 빛이 너무나도 영롱했어요. 자꾸만 당겨오는 그대의 심기에 끌리면서 끝없이 열리는 세상을 처음으로 볼 수 있었죠. 그게 사랑인 것을, 그게 사랑인 것을 나 그땐 몰랐었지만 맴도는 기억 속에 아픔 되어 밀리는 나 그대 떠날 수 없어. 멀어진 옛사랑 그림자 밟으며 나 여기 여기 설레요. 바람에 흔들리는 촛불만 눈물로 꺼져가는 밤 잊으려 했지만 그대는 이 순간도 내 곁에 있네. 그게 사랑인 것을, 그게 사랑인 것을 나 그땐 몰랐었지만 맴도는 기억 속에 아픔 되어 밀리는 나 그대 떠날 수 없어. 멀어진 옛사랑 그림자 밟으며 나 여기 여기 설레요.
아, 이 노래는 트로트는 트로트인데 뭐 발라드풍의 그런 트로트로서 상당히 노래 부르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 상당히 좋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새로운 노래에 도전하는 것이 재밌고, 아, 오늘까지 칠백오십오 곡 했는데 또 시간 나는 대로 열심히 해서 올해 안에 팔백 곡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